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빵입니다. 오늘 할 게임 바로 In the Name of Char를 출시 기념 배틀필드 원 플레이고요. 아, 우선 그 전에 이번에 받은 배틀팩 삼십 개를 상자깡을 해볼 겁니다. 이 방 녹화는 상자깡으로 나오고 다음에 플레이하는 녹화는 또 따로 나올 거예요. 자, 우선은 까보죠. 총 삼십 개 배틀팩 오만원 상당의 배틀팩 오늘 한, 한꺼번에 다 깔 거예요. 레전드가 꽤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 말이에요. 어, 제가 레전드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게다가 어, 좀 그런 게 있어요. 어쨌든 시작을 하도록 하죠. 오늘 상자깡 첫 번째는 슈퍼레어 배틀팩 리비전 사십칠입니다. 어, 그래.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다. 오케이, 오픈! 오픈! 제발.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제발. 이거 확실히 레전드가 뜨긴 뜨는데. 아, 미친! 아, 나 이거 안 쓴다고. 아, 근데. 어, 그리고 squad 엑스피 boost 나왔고요. 그 다음에 Revision 사십칠. 일반, 일반을 까도록 하죠. 여기서 진짜 운이 결정이 되는 거지. 흰, 흰, 파, 흰이라든지, 주황이라든지. 제발 좀 좋은 것 좀. 아, 파란색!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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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권총이긴 한데. 해머리스. 아이젠타워, 아이젠하워였나? 아이젠타워? 씨, 모르겠다. 아, 실버 빅토리. 이거, 아, 이거 르노 탱크 스킨 나왔구나. 오지네. 오케이, 오픈. 나와라! 주황색! 파란색! 그래, 나쁘지 않네. 소샤, 글라디에이터. 이번에는 확실하게 주황색이 나오는 거거든요. 다음 문제라면 이번에 요게 나오지 않나. 블루 다즈, 생샤몽 스킨이죠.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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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샤몽! 아, 엠피 십팔이 나오냐. 돌아, 돌아버리겠구만, 이거. Squad 엑스피는 계속 나오네요. 그래도 스토, Stone Mountain sixty-fourth Revision Granted by Community Event. 아, 이거, 이거 Desert Gold이나 다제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좋겠다, 진짜. 자, 오픈! 나와라! 아, 하얀색. 그래, 역시. 기대한 내가 잘못이지. 에잇 Autoloading Veteran Infantry 나왔네요. Revision 삼십팔 superior battlepack이죠? 탱크 종류 좀 나왔으면 좋겠다, 솔직히 말해서. 이건 뭐지? Blue Dozen Puzzle Piece? 어쨌든 오픈. 나와라!
아, 근데 자물쇠를 겁나 남자답게 깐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아, 왜 이딴 것만 나오지? 이상하다? 자, 니베나이트 리비전 까자. 삽 한방, 권총 한방, 나와라! 나와라! 좋은 거! 내가 안 쓰는 것만 나와. 나 sniper 아니라, 어? 어, 쿠크리. 쿠크리 퍼즐 피스다. 어, 저건 좋지. 니베나이트 리비전 하나 더 까죠. 총이 나오면 좋겠는데 말이지. 주황색! 주황색. 제발 주황색. 아이고, 씨. 그래, 그럴 리가 없지, 젠장. 에휴. Camouflage Shroud, Shroud. Revision 삼십사, Awarded for Premium Membership. Super Rare battle pack 한번 더 깝시다. 제발. Super rare 나와라, 제발. 에이. 그래, 발이, 밤은 나쁘지 않지. 내가 많이 쓰는 거니까. 그리고 Billhook 퍼즐 piece가 나왔네요. Revision 삼십. 마찬가지로 좀 좋은 것 좀 나왔으면 좋겠어. 예를 들어 탱크 스킨, 제발. 나와라! 역시 권총. 아우, 진짜. 노답이네. Gold Revision. Andy earned in end of round. 이거 백 퍼센트 하얀색 나오겠지 뭐. 어, 파란색이다! 아, 헬리가? 다 헬리가 애초에 없는데? 헬리가 T로 얻었네요. 이번에 Super Rare battle pack. Super Blue Dazzle이나 Desert Gold 둘 중에 하나 나와라, 제발. 진짜. 아, 나 내 인생에 rare라, rare가 한 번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나는 진짜. 짱! 아, 너무한다, 진짜. 어, 세이, 사브르 퍼즐 piece 하나랑, Battle Feast. 맞나, 이거? Battle Fest구나. 아, 페스티벌. 그래, 이건 백 퍼센트 파란색 나오니까. 나와라! 아, 뭐 이딴 것만 나오냐. 나 엠피십 안 쓴다니까? 으흐, 이 친구들이 진짜. 파란색? 어, 모델 텐 shotgun? 이거는 나중에 그 헌터라든지 슬러그탄 쓸 때 하면 되겠네요. 데이슈나페스 두 개 깝시다. 하얀색? 으아, 진짜. 오픈! 한 번 더! 이번엔 파란색이다! 백 퍼센트야. 좋았어! 그렇지!
어, 엠 구, 엠 일구공구 베넨 메르시. 안 쓰는데 나 이거? 우선 Ultimate Revision. Super Rare Silver Victory 이거 하나 나오면 되게 좋겠다 진짜. 진짜 하나로 나오면 좋겠다. 이거 super rare 써진 것 중에서 Crimson Silver 이런 거라던가 있잖아. 막 좋은 거 있잖아. 이것도 괜찮고. 근데 비행선 스킨은 안 나오나 안타깝게도. 하! 어쨌든 갑니다. 짱, 깡, 깡! 제발! 뭐 하자는 거냐. 허밍버드, 콜, 콜리브리 피스. 어, 잠깐, 콜리브리? 나 콜리브리 없어, 이 자식아! Ultimate Revision. 갑시다. 한 번 더. 아, 하얀색이 나와. 루이스가 한데 전 이미 루이스는 그게 있거든요. 저 그게 있어요. 그 레전더리 스킨이. 잠깐 이거 뭐지? 아, 시거, 쓰리고티. 채, 체리고티, 체리고티라고 해야죠. 아무래도 이탈리아 번역가. Sawtooth Knife. 한 번 더! 이번엔 제발. 깡! 구럿, 구럿, 구럿. 아씨, 나온 거 또 나오냐, 이거. 아, 나온 게, 나온 게 또 나오네. 아, Super Rare 배틀팩 깝시다. 제발, super rare 나와. 왜 안 나오는, 아. 난 내 운을 믿는다. 가자. 깡, 깡, 깡. 합스부르크. 아, 왜 피스톨만 나오지? 나 피스톨 거의 안 쓴다, 애초에. 피스톨 스킨만 나오네, 진짜. 미치겠네, 진짜. 씨. 소셜 하나 나왔다 치는데. 봐봐, 이거 또 권총만 나와, 아까부터. 한 번 더, Revision 파이브. 아, 미친, 왜 자꾸 권총만 <laughs> 나오는데, 스킨에서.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는? 아, 개오반데? 한 번 더. 파란색? 좀 좋은 것 좀 나와라. 아, 개배워. 아, 나, 나 제발 Assault나 메디컬로 좀 달라니까 내가 많이 쓰고 있지. 아, 하얀색. 볼 것도 없었죠? 몬드라곤.
아, 진짜. 에휴. 차라리 오십 개를 모으고 할 걸 그랬나? 삼십 개 좀 아깝긴 하네. 나왔던 거 또 나왔죠? 팝시다. 이, 저거 가지고 아마 배틀팩 또 살 수 있을 거야. 저렇게 모은 스크랩 가지고. 아, 그놈이 하얀색 진짜 더럽게 많이 나오네. 엠지 십오 엔에이 나트륨이죠. 아, 어! 어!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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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또 권총이냐. 네, 오늘 상자깡 방송 아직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고? 요게 있거든. 요거 하나를 살 수 있거든요. 마지막 하나 더 까자. 가자, 가자. 제발. 성부, 성자, 성령님이죠. 아멘. 제발 저에게 슈퍼 레어를 하나를! 제발! 간다! 제발. 아, 젠장할. 아니 왜 자꾸 피스톨 해야 되는데. 아니 주먹이 좀 떠 제발. 스킨은. 나 권총 하나도 안 써 애초에. 뭐 어쩔 수 없지. 커스터마이징 좀 합시다. 룩다리나 쳐야지 뭐. <laughs> 아, 별 수 있네. 비주얼 바스톰 이거랑 그 다음에 루이스 건은 아마 그게 돼 있을 거예요. 봐봐, 이거 하나 있다니까. 주황색. 봐봐. 아, 요게 비주얼이 없네. 그렇네. 오케이. 이거 끼고 다 언락하고요. 어, 아, 아, 자, 잠깐만. 엔터 두 번 눌렀더니 나가졌어. 아, 요거 나강 리볼버나, 아, 나강보다는 오브레즈. 이게 볼트 액션이거든요. 뭐 어쩔 수, 우선은 비주얼 좀 바꿉시다. 이런 것도. 아. 왜냐면 스킨 없는 거랑 있는 게 사실상 약간 좀 커요. 약간 커. 약간 뭐랄까 심리적으로 약간 그런 게 있지. 그러니까 우선 죄다 세팅을 해줍시다. 비주얼, 합스부르크. 죄다 금빛이긴 해. 근데 내가 애초에 이런 걸 잘 안 쓴다니까? 키 모델로 일구일오 이것도 비주얼 하나 있죠. 알디 하나? 헬파이터 이건 없고,
니 어디 가서 빨래?
레드바론
여산 가이가? 어? 여산 가이가?
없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도 죄다 좀 해금해줄까요? optical도 하나 풀긴 풀어야겠다. 이게 스킨이라든지 같은 쪽 한, 한 번에 정리됐으면 좋겠네요. 아무래도.
양말 안
Telescopic 비주얼은 토치.
저 양말 너무 더
빨리 이거 뽑아야 돼. 그 파라, 파라벨럼, 아 파라벨럼 아니야. 파라벨럼 말고 페리노 모델 일구공팔 로우 레이트라든지 defensive, 이게 중기관총이거든요. 중기관총? 미친 거야. 다 바꿉시다. 금색으로. 골드. 골드. 그 다음에 소샤도 얻었지 생각해보니까. 소샤는 아마 그렇지, 글라디에이터 은색 실버네. 젠장. 뭐 이 정도는 됐습니다. 여기서 아씨 역시 없나? 코사크 대거 끼죠. 아니다, 곡괭이 낄까? 네나이프 코크림, 아씨 그냥 이거 끼자. 됐어. 그 다음에 어셀트 가서 스킨 설정합시다. 모델 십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뽑았거든요. 우선 바이오넷 있게 하고요. 아 그치. 헌터. 슬러그탄보다 확실히 헌터가 좀 더 범용성이 좋긴 좋은 것 같아. 자, 슬러그탄은 아, 잘 쓴 사람이라면 모를까 나한테는 쓰레기야. 나한테. 내가 사실 명중이 썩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거든. 카이저 슈락트, 카이저 슈락트 옵틱 그대로 끼고요. 그 다음에 카이저 슈락트 끼고, 아, 오토마티코. 생각해보니까 내가 아, 아우토마티코와 로열 스태츄, 아 잠깐만 있구나. 스톰, 로열 스태츄 이것도 똑같이 껴주고요. 헬파이터 트렌치 샷건 이건 없죠? 생각보다 풀린 게 없다. 없고, 요게 그 생각해보니까 병감나 중복이 됐었나? 중복되네요. 다행이네요. 그리고 이제 메딕 들어가서 어, 팩토리, 이거 팩토리보다는 역시 트렌치나 옵틱이 낫긴 낫거든요. 근데 메딕 같은 경우에는 근접전에서 싸울 때가 의외로 많아요. 진짜 후방에서 싸울 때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근데 체리고티도 그래도 꽤 나은 편이라서 이게 그 극초반용 무기인데도 꽤 좋아요 이게. 세베스티 베테랑 인펜트리고요. 아, 역시나 세베스트 이것도 가껴줍시다. 베테랑 인펜트리로. 뭐 어차피 별 의미는 없지만요. 저게 그거라서. 엠 일구공칠 스위퍼 없고, 스나이퍼 몬드라곤. 몬드라곤 하나 있지 않았나 아마? 그렇네. 카모플라주. 예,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페리노 개구려. 아, 그래 중기관 총이니까 멋있잖아. <laughs> 그것 때문에 하는 거지 사실. 아, 이거 비주얼 또 바꾸고요. 야, 어떻게 상자깡을 하는데 이렇게 안 나오냐. 진짜 어이가 없네.
게임해.
소샤 아까 바꿨죠? 넘어가고요. 저 같은 경우에 스나이퍼를, 아니 그러니까 스카우트 잘 안 하긴 하는데 애초에 뭐 그냥 우선 바꾸는 게 나을 것 같긴 하니까요. 스물 에스엠엘이 비주얼 블랙워치로 개베어. 아, 잠깐만, 개베어
내 방에서 지금 와봐.
갈라시아 오케이.
뭐라고?
로렌소 바라비아 이거 있었나? 없네요. 역시 하긴 있을 리가 없지만 뭐 됐습니다. 이 정도는. 이 친구는 쓰던 거랑 똑같이 이걸로 껴주고요. 메딕은 세베스티얼 옵티컬 껴줄게요. 자, 그러면 우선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죠. 멀티플레이, 아.